상위 일 퍼센트 남자를 위한 심리 연구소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할게. 본능이 우리를 속이는 이유에 대해 말해줄게. 세상에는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현상이 하나 있어. 주변에서 아무리 말려도 누군가는 자신을 망가뜨릴 게 뻔한 나쁜 남자에게 속수무책으로 끌리지. 왜 그럴까? 그건 뇌과학적으로 깊은 본능의 영역 때문이야. 하지만 오늘 나는 그 치명적 매력이라는 게 사실 모래성 위에 쌓인 가짜라는 걸 알려주려고 해. 이 영상은 내 연애관을 넘어 인생의 주도권을 쥐게 할 진짜 강한 남자의 설계도야. 가짜 강함의 실체를 같이 파헤쳐보자. 많은 남자가 착각하곤 해. 무례하고 싸가지 없게 행동하면 강해 보일 거라고 말이야. 하지만 이건 사자의 포효가 아니라 겁먹은 치와와의 짖음과 같아. 진짜 사자는 짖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주변을 압도하는 법이지. 나쁜 남자의 무례함은 결핍을 감추기 위한 가면일 뿐이야. 반면 진짜 강한 남자는 타인을 깎아내리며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 관계의 핵심은 프레임이야. 누구의 세계에서 살 것인가, 그 싸움인 거지. 나쁜 남자가 이기적인 프레임으로 상대를 억누른다면 강한 남자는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거대한 성벽 같은 프레임을 가졌어. 그는 고집을 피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으면 조용히 관심을 거두는 여유를 보여줘. 주도권은 뺏는 게 아니라 네가 단단해질 때 자연스럽게 너에게로 흐르는 거야. 비반응, non-reactivity, 즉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이 중요해. 어떤 도발에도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 그게 강함의 정점이야. 상대가 너를 비난하거나 시험할 때 하수는 발끈하며 변명하지. 하지만 강한 남자는 차가운 요새처럼 평정심을 유지해. 이 알비 반응기야말로 상대에게 거대한 정신적 권위를 느끼게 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야. 그 통제력이 진짜 매력이지. 착한 남자들이 헌신하고도 버림받는 건 선이 없기 때문이야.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인 성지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법이거든. 강한 남자는 자신의 가치를 위협하는 행위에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해. 타인의 인정을 구걸하지 않는 그 모습이 진짜 멋진 거야. 내 행복의 기준이 내 안에 있기에 어떤 비판에도 자존감에 흠집이 나지 않아. 이제 단순한 반항가를 넘어 지배자가 되어야 해. 나쁜 남자가 무책임한 반항가라면 강한 남자는 자신의 울타리를 지키는 보호자야.
진짜 카리스마는 고집이 아니라 책임의 무게에서 나와. 내가 책임질 테니 나를 믿어라 라는 묵직한 어깨가 필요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방패가 되어주는 그 무게가 고귀한 아우라를 완성하지. 비언어적 압도, 즉 몸이 말하는 권위도 잊지 마. 말은 속여도 몸은 못 속이거든. 강한 남자는 서두르지 않아. 천천히 걷고 상대의 눈을 피하지 않고 묵직하게 응시하지. 어깨를 펴고 공간을 점유하는 이 움직임은 네 뇌가 안정되어 있다는 신호야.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공기의 밀도가 바뀔 거야. 이제 너만의 왕관을 써. 나쁜 남자의 가짜 매력은 결국 공허함으로 끝날 뿐이니까. 진짜 강함의 길은 신뢰와 존경으로 이어지는 길이야. 내 원칙을 지키고 감정을 다스리며 책임의 무게를 즐겨봐. 거울 앞에 섰을 때 내 눈빛에서 서두름이 사라지고 단단한 확신이 보이길 바랄게. 넌 이제 너만의 왕국을 건설할 준비가 됐어.